이번 영상은 트렌디한 포인트 가득한 심심한 코디에 툭 얹어주기 좋은 아이템 총 여덟 개를 가져와 봤는데요. 소개해드리는 몇 가지 제품은 패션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인 리켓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할인 쿠폰 혜택과 함께 구경하실 수 있어요. 리켓은 기존 플랫폼들에서 보기 어려웠던 개성 있는 브랜드들이 가득해서 개인적으로는 정말 잘 이용하고 있던 플랫폼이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리켓 측에서 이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구독자 전용 십오 퍼센트 쿠폰까지 제공해주셨으니까 영상 끝까지 꼭 봐주시고 혜택과 함께 예쁜 아이템들 저렴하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같이 착용한 자잘한 아이템들 정보는 더보기란에 적어두었으니까 궁금하시다면 참고 부탁드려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지금 계절에 입기 좋은 바람막이인데요. 브라운 그리고 블랙 컬러 배색으로 이루어진 체크 패턴이 정말 귀엽거든요. 나일론 폴리 혼방 소재라 마냥 바삭거리는 질감이 아니고 딱 적당히 시끄럽지 않은 느낌이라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체적인 품이나 기장은 딱 골반 라인에 떨어지는 스탠다드한 핏이고 밑단과 넥라인에 들어간 스트링 디테일로 다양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어요. 전면 후면에 들어간 심볼 로고가 패턴이랑 어우러지면서 귀여운데 시크한 무드를 주더라고요. 모자 핏도 넉넉하게 나와서 패션용으로도 실제 바람막이용으로도 자유롭게 활용하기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은 레이스 라인이 포인트가 되는 트랙 자켓인데요. 개인적으로 레이스를 엄청 선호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이 제품은 레이스가 주는 사랑스러운 무드가 트랙 자켓만의 캐주얼, 스포티한 감성이랑 너무 잘 맞아떨어져서 그 믹스 매치된 느낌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등 쪽에 들어간 숫자 자수 덕분에 빈티지 샵에서 고른 듯한 핀터레스트 무드가 물씬 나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체적인 기장은 세미 크롭 기장에 품은 스탠다드하게 딱 맞는 핏이었어요. 지금부터 쭉 입기 좋은 두께감이었고 트랙 자켓의 스포티한 무드랑 반대되는 벌룬 스커트 등이랑 매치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스터드 디테일이 포인트인 후드 집업인데요. 래글런처럼 보이기도 하는 전면 라인과 함께 불규칙하게 들어간 절개가 무난한 컬러감인데도 되게 눈에 띄어 보이게 하는 제품이에요. 이 절개 라인 덕분에 후드 집업인데도 원피스, 치마 등 feminine한 무드의 옷, feminine한 무드의 옷들과도 잘 어우러지고 반대되는 무드의 아이템들과도 전혀 이질감 없이 포인트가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적절한 무게감 그리고 원단 자체가 정말 탄탄했고 과하지 않은 오버사이즈 핏으로 실루엣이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연출돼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후드끈이 없다는 거였는데요. 아예 구멍을 뚫지 않고 마감을 했을 수도 있지만 구멍을 남겨두고 끈을 빼버렸다는 게 의외인 포인트가 돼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 제품은 맨투맨입니다. 트렌디한 I love design을 베이스로 재미있는 문구가 포인트가 되는 one shoulder 제품이에요. 기본적으로 훅 파인 제품이 아니라 좌우로 넓게 트인 보트넥 디자인이라서 조금 부담스러울 때는 아예 올려서 두 가지 방법으로 착용 가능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사이즈감이 넉넉하게 나와서 편안하게 착용 가능했고 소매랑 밑단 시보리가 조이지 않고 넉넉해서 접거나 펴거나 원하는 무드대로 스타일링이 가능했습니다. 직접 찍어낸 듯한 프린팅이 빈티지한 느낌도 물씬 줘서 홈웨어로도 외출용으로도 전부 활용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가볍게 입기 좋은 맨투맨 찾으셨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드릴 제품은 거품 같은 프린팅과 연한 소다색 컬러감이 정말 매력적인 티셔츠입니다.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감이고 고밀도 원단이라는 설명에 맞게 정말 짱짱한 재질이었어요. 거기에 맞게 봉제 등 퀄리티도 정말 좋아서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프린팅이 이름처럼 귀여운 느낌이지만 바탕 원단 컬러랑 잘 어울리는 연한 회색 컬러감이라서 마냥 귀엽기만 한 느낌은 또 아니라 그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느낌이 전체적인 핏이랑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꼭 소개드리고 싶었습니다. 다가오는 계절에 편하게 바지 이렇게 후루룩 입기 좋은 짱짱한 베이비 티셔츠라서 추천드려요. 핏한 화이트 컬러 티셔츠는 사실 매번 사도 사도 부족하잖아요. 핀터레스트 하이틴 무드 가득한 쫀득한 질감의 티셔츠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브랜디 멜빌 같은 느낌의 그래픽이지만 훨씬 좋은 퀄리티의 반소매 티셔츠예요. 어깨선이 안쪽으로 들어오고 소매가 짤뚱하게 떨어져서 전체적으로 슬림하고 긴 느낌을 연출해주는데 이게 제가 생각하는 프린팅에 쓰여있는 미스 뉴욕 이런 느낌이랑 너무 잘 맞아떨어지더라고요. 좀 더 따뜻해지면 단독으로 깔끔한 핏의 생지 팬츠랑 매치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았습니다. 첫 번째 바지 아이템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데님 쇼츠인데요. 앞부분에 보이는 본 패치 그리고 뒤편 올드 더치의 알바베 패치가 포인트가 되는 바지입니다. 어디에나 받쳐 입기 좋은 강하지 않은 워싱감의 흑청 컬러이고 밑단엔 과하지 않은 destroyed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전반적으로 이런 디테일들을 하나하나 뜯어보는 재미가 있는 바지였어요. 저는 S 사이즈를 선택했고 상세 사이즈상 크기가 너무 커 보이더라도 탄탄한 원단 덕분에 실제로 착용을 했을 땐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버뮤다 팬츠 기장감이라 더욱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눈치채셨을 수도 있지만 요즘 low-rise 팬츠에 뒤늦게 빠졌는데요. 스컬프터만의 감성이 담긴 그레이 컬러 생지 팬츠도 가져와 봤습니다. 포인트로 들어간 실 컬러감이나 엉덩이 부분 포켓에 독특하게 스터드로 된 유니언 잭 디자인이 전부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벨트 라인이 비교적 두툼해서 단추도 두 개로 low rise를 좀 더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밑단으로 갈수록 아주 약간 넓어지는 핏인데 이게 나팔처럼 커지는 느낌은 아니라서 거의 스트레이트 핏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미디가 생각보다 더 짧은 편이라서 상세 사이즈 꼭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심심한 코디에 얹기 좋은 옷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아이템 전부 하나같이 정말 예뻐서 꼭 쿠폰 받으시고 느낌 좋은 느좋 옷들 저랑 같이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취향에도 잘 맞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바이!